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굴삭기를 찾아주는 남자, 굴삭기 찾아주는 남자, 굴찾남TV의 신승민 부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은 주말이고요. 이렇게 날씨 좋은 주말에 여행도 한번 떠나보시고 또 떠나시는 길에 이 경북 쪽에 오시면 이 고령 저희 전시장에 오셔서 장비를 한번 보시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하루입니다. 날씨는 좋고 되게 화창한데요. 오늘 좀 기온은 많이 떨어져 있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날씨가 매우 추운데요. 추운 날씨지만 또 어저께 들어온 따끈따끈한 매물 하나가 저를 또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하루이고요. 이 따끈따끈한 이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구보다의 17급 장비고요. 보시면은 뭐 신차 아니냐고 물어보실 수 있을 만한 장비입니다. 예. 예, 보시는 그 부분이 정말 딱 맞아 떨어지는 장비고요. 21년식 장비입니다. <laughs> 보시면은 보통 이런 장비들이 왜 중고로 나오냐고 많이들 물어보시고 또 얘기를 하시는데요. 뭐 또 장비에 문제가 있지 않은가 라는 의구심을 갖게 만드는 게 또 이런 장비들이긴 합니다. 21년식 장비인데요. 이거는 고객분께서 다른 여러 장비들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특히 또 대형 장비나 중형 장비를 많이 운용하시는 분이었는데요. 미니를 구매하시긴 하셨는데 현장 때문에 그 현장이 잘 되지 않으셔서 아무래도 원래부터 미니를 운용하셨던 분이 아니다 보니까 일이 없으시다 보니까 바로 판매하시게 됐어요. 정말 새 모델이고요. 2021년 모델이고요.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2021년식이고요. 구보다의 U17 모델, 그 017급 모델이고요. 미니에서 대표적인 엔트리급 라인업입니다. 1.7톤급이고요. 쭉 한번 외관은 설명 한번 드리면서 외관은 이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신차 같은 매물이고요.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이 이 장비는 지금 모든 옵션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네. 보통 뭐 브레이크라인 이런 거는 기본이고요. 그리고 코끼리 집게 장착되어 있고요. JK의 코끼리 집게입니다. 네, 코끼리 집게 장착되어 있고요. 버켓은 4종으로 나갑니다. 기본 버켓 3종. 버켓 상태도 보시면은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긴 버켓이 뭐냐고 물으실 수 있는데요. 이게 이제 제설 작업할 때 쓰이는 버켓이라고 하네요. 대바가지하고는 좀 다르고요. 대바가지는 여기 지금 있고요. 기본 3종으로 나오는 대바가지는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제설할 때 많이 쓰는 버켓이라고 합니다. 경북 산간지방에 계신 차주분께서 사용하시던 거라 보시면은 제설 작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많이 투입을 하시려고 장비를 준비하셨는데 장비 일이 안 되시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장비가 매물로 다시 나와 있는 거고요. 예, 보시면은 길이가 좀 길어요. 일반 대바가지의 2배 정도 되는 길이가 나오네요. 예, 요 제설 전용 바가지라고 말씀드리고요. 거기에 리퍼까지 포함된 버켓 3종에, 그러니까 버켓 4종이죠. 제설 바가지까지 4종에 리퍼까지 포함된 풀세트 구성입니다. 그리고 코끼리 집게 장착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장비는 진짜 볼 것도 없을 정도로 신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동시간 보시면 많이 놀라실 건데 일단 가동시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십니까? 자, 30시간 가동했습니다. 30시간. 300시간 아닙니다. 왜냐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아워 밑에 옆에 소수점 한 자리가 분으로 측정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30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30시간. 그냥 신차입니다. 예, 30시간이면 보통 저희도 지금 신차 대리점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보통 신차를 출고할 때 가보면 보통 한 2시간 정도는 올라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센터에 신차가 입고되면 고객한테 출고하기 전에 출고 준비 작업을 거치는데요. 출고 준비 작업하는 데만 2시간 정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신차를 출고해 보면 신차 출고해서 고객분이 받을 때도 한 2시간 정도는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30시간이라고 하면 정말 그냥 장비를 받으셔서 그냥 세워 놨다가 다시 판매를 하신다고 보시면 되는 장비고요. 이런 장비가 딱 적합한 분은 지금 신차를 생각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신차 출고 기간이 너무 길어서 기다릴 수 없으신 분들, 그러니까 신차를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신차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딱 안성맞춤인 장비가 바로 이 장비가 아닌가 싶네요. 네. 장비 가격을 제가 말씀 안 드렸죠? 자, 저희가 판매할 가격은 코끼리 집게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버켓 4종의 리퍼, 이렇게 리퍼까지 같이 포함된 금액으로 저희가 광고할 금액은 2450만원에 광고할 예정입니다. 2400.
2,450만원에 광고할 예정입니다. 네. 뭐 금액은 금액 네고 부분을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유선으로 저한테 문의 주시고요. 뭐 그러면 거의 신차 가격이랑 똑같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한번 등록 서류에 잉크만 한번 묻어 있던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30시간 가동한 장비고요. 금액적으로는 뭐 신차와 거의 비슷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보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코끼리 집게 장착되어 있고요. 이런 기타 옵션들 포함하면 코끼리 집게가 보통 장착하는 비용이 200 정도, 부가세 포함해서 200 정도 든다고 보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버켓이라든지 이 attachment를 준비하는 금액 포함하면 한 300에서 400 정도 더 들어간다고 보면 신차 가격에 신차하고 똑같은 장비를 30시간 된 신차 장비를 신차 가격에 코끼리 집게랑 버켓이랑 그리고 이 기타 요런 attach들, 리퍼라든지 요런 attach들을 서비스로 받으셨다고 생각되면 이게 신차 출고했을 때 이 모든 attachment를 포함한 가격이 뭐 2700에서 2800 정도 나올 건데요. 그러면 300에서 400 정도 더 싸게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셔야 될 장비입니다. 예, 30시간 운행한 구보다의 거의 새 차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뭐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자, 뭐 보시면은 3날, B3날 다 장착되어 있고요. 그냥 새 겁니다. 이것도 먼지만 묻어 있는 거고요. 트랙도 새 거 98% 보시면 됩니다. 새 거고요. 보시면은 이 칠이 다 벗겨져 있어요. 그렇고요. 보시면은 트랙도 새 거, 이 가이드의 칠도 다 벗겨져 있을 정도로 30시간 사용한 장비고요. 네. 뭐 특별한 이상이 없나 있나 없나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엔진룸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누가 봐도 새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가동 시간은 보여드렸고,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됩니다. 시동 소리만 들어봐도 아시리라 믿습니다. 구보다 특유의 약간 둔탁한 소리 나고 있고요. 엔진에 문제 당연히 없을 거고요. 예. 기능상 문제 전혀 없고요. 그냥 신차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30시간 가동한 장비라고 거듭 말씀드립니다. 자, 출력도 한번 올려볼까요?
출력했을 때의 엔진음도 참 부드럽고 좋네요. 뭐 말이 필요 없는 장비죠. 예. 자, 오늘 소개하는 장비 U17 모델이고요. 21년식 모델입니다. 21년식. 등록 월은 등록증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30시간 가동하는 장비고요. 뭐 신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광고하는 금액 2,450만원에 광고하고 있고요. 2,450만원, 물론 신차 금액 정도 되는 뭐 금액이지만 거기에 코끼리 집게라든지 여타, 기타, 뭐 제설 바가지, 그리고 리퍼, 그리고 기본 버켓 3종 이렇게 attachment까지 다 만나볼 수 있는 장비. 신차를 구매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신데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 신차 같은 중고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딱 이 안성맞춤일 장비 오늘 굴찾남이 소개해드렸고요. 또 다른 장비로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항상 굴찾남은 구독과 좋아요를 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올 한 해에도 많은 도움 그리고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이 장비가 궁금하신 분이라면 언제든지 저희 동구령 전시장에 오셔서 시운전 꼭 해보시고요. 뭐 신차라서 그렇게 뭐 보실 필요가 있으실까 싶을 정도입니다. 뭐 아직 뭐 보증기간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남아 있을 거고요. 예, 그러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눈으로 실물 직접 확인하시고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U17 2021년식 신차 같은 30시간 가동한 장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장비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굴찾남이었습니다.